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의 미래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 대체자를 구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풋볼 팬캐스트 에밀리오 갈란티니 기자는 16일 손흥민의 미래가 의문에 쌓여있다. 토트넘이 대체자로 5,200만 파운드짜리 어시스트킹을 영입하려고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이 유일한 슈퍼스타 손흥민까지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은 충격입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2025년 끝이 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장기 계약으로 묶는다는 말이 나왔지만 현재는 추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원클럽맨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 불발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올 시즌 스페인에서 17도움을 기록한 도움왕 비야레알의 알렉스 바에나입니다. 그는 이적료 5,200만 파운드 한화로 약 891억 원에 영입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합류한다면 기존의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와 함께 토트넘 공격진을 이끌게 됩니다. 올 시즌 토트넘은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토트넘은 15일 맨체스터 시티에게 0대2로 완패를 당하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손흥민은 0대1로 뒤진 후반 41분 결정적인 1대1 찬스에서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시즌 종료 후 선수 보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우리는 변화가 필요하다. 똑같은 사람들로는 똑같은 코스로 갈 수밖에 없다면서 선수단 변화를 시사했습니다. 올 여름 토트넘은 이브 비수마, 에메르송 로얄 등 많은 선수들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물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는 손흥민은 당연히 우리의 미래에 포함될 것이라며 기자의 질문에 짜증 섞인 대답을 했습니다. 반면 어느덧 토트넘에서 10년째 뛰고 있는 손흥민은 올 시즌도 무관에 그쳤습니다. 구단이 적극적인 선수 보강을 하지 않고 있어 토트넘의 우승은 요원합니다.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손흥민이지만 다른 빅클럽으로 이적할 생각도 없습니다. 이대로라면 손흥민이 무관으로 커리어를 마칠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자타공인 토트넘의 핵심이고 지난 2015년 여름 토트넘에 합류한 뒤 줄곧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반면 영입 대상인 2001년생 바에나는 2018년 비야레알에서 데뷔했습니다. 연령별 대표팀을 두루 거쳤고 2023년에는 어대표팀에 입성하기도 했습니다. 왼쪽 윙포워드로 빠른 발과 침투, 높은 골결정력을 보유했다는 평가입니다. 그는 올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33경기, 유로파리그 8경기, 코파델레이 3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총 5골과 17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풋볼 팬캐스트는 토트넘은 결과적으로 바에나를 노린다.
바에나는 최전방에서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다. 제임스 메디슨과 경쟁도 가능하다. 데얀 쿨루셉스키의 일관성 없는 플레이도 걱정이다. 바에나는 측면과 중앙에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쿨루셉스키와도 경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상 KK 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